내가 볼 때 이번에 맞춤 정장 하는 김에 맞춤 공구.
아, 이 새끼가 미쳤나. 해위. 오늘 여러분들 시간이 없어가지고 시상식 정장 맞추러 왔습니다. 사촌 누나한테 또 부탁하자라고 하는데 아니요 여러분들, 저는 그거 좀 잘 비싼 거 좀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부산에서 이제 맞춤 정장 집 왔어요 여러분들. 예. 여자인 친구들이랑. 음. 아, 아 여자인 친구 한 명 왔네요. 예. 아, 아.
아,
아, 여러분들 그 엠피엘에서 이영호 잡고 오늘 민심 그 뭐냐 롤로 조진 이경민 왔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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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근데 오늘 얘랑 같이 정장을 맞추는 이유는 정장이 없어요. 예. 아시죠 여러분들? 장례식장에도 청바지 입고 가는 새끼. 미친 새끼. 도라이 같은 새끼. 욕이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밖에 없는, 나올 수밖에 없는 도라이 새끼. 어.
아, 이번에 그래서 하나 맞춰야 돼. 그리고 또 너랑 나랑 선의의 경쟁하고 있잖아.
어. 왜?
아, 왜 그래, 봉준아. 같은 후보잖아.
아, 아, 아.
<laughs>
후하.
어, 여러분들 아줌마 왔습니다. 예.
<laughs> 얘가 보자마자 나한테 왜 이렇게 아줌마 됐냐고.
음.
아니, 이게
어, 이거 개 따신 거야.
아, 이게 뭐야, 이게?
준 거야.
아이,
목도리야, 목도리.
빠개기 아니야?
배고파?
아, 배고픈 게 아니라 목도리를 뭐 이렇게 작은 걸 해놨어. 와, 이건 나 다지도 않겠네.
원래 목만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 잠기지도 않겠, 잠기지도 않겠어.
아,
아, 근데 너 맨날 뭐 좀 이민정 소리 듣고 이러니까는 이래서 아프리카가 안 돼. 얘가 뭐 이민정이야. 아, 얘가 이민정이에요. 아니 근데 너 신인상 뭐 입고 갈 건데?
나도 옷 사야 돼. 아직 안 정했어.
네가 사줘.
응. 경매 사준대.
내가? 내가 왜?
야, 네가 사줘야지.
왜?
이 씨발 유튜브 제일 인기 많은 게 얘랑 한 거 아니야?
아, 그건 맞디.
어, 뭐, 근데 네가 안 사줘?
그건 맞디.
야,
근데 얘도 유튜브 인기 나 아니야?
그건 맞디.
둘이 같이 사줘 그러면.
아, 아, 그건 맞디.
야, 서로 사줘 오늘. 그 뭐냐, 나 요즘 시간이 없어서 서면에서 그거 살 거야.
음, 뭐,
속옷도 사야 돼. 나 속옷.
음, 아니, 니 속옷 왜 우리까지 가야 돼?
아, 뭐야. 그래, 왜 뽕, 뽕 뽑으려고 애들 두 명을 데리고 왔어.
아니, 근데 고은이가 니 속옷.
아, 근데 속옷도 사야 되는 게 왜?
아, 아, 나도 하나 사야겠다. 나 사야겠다.
그래, 너도 속옷. 아, 안 돼, 경민아.
아, 요즘에 또 속옷도 갖춰야 되는 시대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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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보여줄 사람이 생겼구나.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워낙 실용성이 많이 뛰어나잖아, 요새는.
아. 아, 여러분들, 고은이도 사자라고 하는데, 고은이는 여러분들 방송에서 사고 이런 거 안 좋아해요. 여러분들.
너무 좋아한대요? <laughs>
아, 야, 네가 사줘, 그러면.
속옷 사줬어.
아, 아, 나.
씨발, 다 뽑아 먹었네, 그냥. 할 수 있는 거 다 했네, 그냥. 미친 새끼.
또 왜?
고은이가 진짜 몸매 좋아.
버렸구나.
아니, 그게 아니야. 그 속옷 가게 아주머니가 그랬다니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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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 둘레를 이렇게 재주시고 했는데, 어, 그랬다고. 인증이 됐다고.
아니, 뱉는 뜻이 말죠.
아니, 아, 넌 둘레를 이렇게 쟀을 것 같은데 안아봐고. 아, 이번에 근데 목욕탕 갔었거든. 신상훈이랑 이 얘랑 그 다음에 나랑.
응.
음. 아, 역시 튼실하더라.
얘는 근데 기본적으로 이게 있어, 어깨.
어. 아니, 기본적으로 키스마크가 있던데?
아, 키스마까지 또 오해하지 마. 뭔 소리야.
아, 왜? 왜?
아니, 그, 자다 간지러서 이렇게 된 거라니까.
아, 아, 그래?
모기 물려갖고. 뭐 하냐고, 오늘.
아, 음, 아, 깜짝 놀랐잖아.
우리 집에 모기가 한 마리도 없어가지고 모르겠네.
음.
어.
근데 나,
아, 없어, 너희 집?
말끔해.
아, 근데 나 미안한데 나는 이제 목에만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자세히 이렇게 다 봤지, 이렇게 훑어봤지.
아니. 아, 이거, 이건 진짜 오바다, 이거 진짜.
아, 그러니까 없더라고. 어, 어.
어.
목에만 있었다고.
모기도 없었다니까?
미안한데 목은 진짜였어, 미친놈아. 내가 없는 얘기를. 난 엠에스지 안 쳐. 나 있는 얘기만 해.
아, 근데 봉준이 근데 제가 목욕탕에서 보니까 결혼 늦게 할 것 같더라.
왜?
콘돔이 필요 없어, 그냥.
왜, 씨.
<laughs>
미친 새끼인가, 이 새끼 돌았나, 진짜, 이씨.
아, 진짜. 너 결혼 늦게까지, 할- 늦게 할 것 같다.
아, 나 이 새끼가 진짜, 씨.
어? 내가 볼 때 이번에 맞춤 정장 하는 김에 맞춤 콘돔.
아, 이 새끼가 미쳤나, 진짜.
<laughs>
맞춤 콘돔이라니, 이 새끼가 진짜, 씨.
아니, 아, 아, 드립이지.
어, 꼭 같이 가, 같이 가져와.
아, 드립이지.
어.
아.
야, 가자, 이제. 어. 아니, 근데 이거 뭐야, 도대체, 이거. 아, 나 진짜.
아니, 뭐.
야, 조금만 올려봐봐.
아, 씨. 아, 나 짜증나 죽겠네. 아, 진짜. 이거 쌔떡이 올라가지고, 아.
가까워, 여기서?
아, 여기야, 여기야.
오.
응. 일부러 여기 왔어. <laughs>
어, 나 처음 맞춰봐, 근데 정장 맞춤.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까도 말했다시피 장례식장에 이제 추리닝 입고 가는 새끼이기 때문에.
진짜로?
예, 예의 범절이, 예의 범절이라고는 아예 일도 없는, 예, 여러분들 이런 말 하기 그런데, 아, 진짜로 정장 처음 맞춰봐요.
아이.
예.
한, 정장 한, 한 십만 원 하나?
아, 아, 아.
<laughs> 아, 이거, 아, 진짜, 안 피하고 산다. 바지까지 사야 되나?
그러면 위에 거만 입게?
아니, 생각을, 아, 넌, 아휴, 진짜, 씨, 어떡하네, 진짜. 야, 구두도 사야 돼. 너 구두는 있어? 나 구두는 안 사도 돼.
나 이거, 이거 신으면 되지 않아? 이거 그래도 괜찮은 거 아니야? 아니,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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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신는다고?
구두 사야 되나? 구두 한 번도 신어본 적 불편한데.
아, 근데 이것도 예쁠 것 같은데?
어. 그래, 이거 이렇게 입으면 돼.
아니, 너 약간 캐주얼틱한 정장 좋다.
그래.
시상식 때 예나도 와?
어, 와.
아, 아!
<laughs>
너는 무슨 가리님도 와?
어.
어.
아니, 우리 뒤풀이 회식 때 다 같이 밥 먹을 거지, 그래도.
아니, 다 같이 유에프씨 뜨는 거 아니냐? 어? 어, 재밌겠는데? 어.
아니 근데 시상식 끝나고 너 뭐 해? 뒤풀이 같은 거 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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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초대 못 받았어?
응.
아, 아.
아.
해?
아, 아. 아, 말하면 안 되는 건가?
왜 나 초대 안 해?
아.
왜 나 초대 안 해?
어? 아, 너 못 받았구나.
어, 아무도 말 안 하던데?
아, 아, 진짜? 아니, 너 그 청담동에서 모이는 거 그거 주소 못 받았어?
어.
아, 아.
어, 여기 있구나.
그렇구나.
나 바빠.
미안한데 없는데?
아, 아.
<laughs> 어, 여기야. 아, 안녕하세요. 아, 이,
어느 분이 하실 거죠?
저, 저, 저도요.
아, 같이.
얘가 이제 하는데, 시상식 가거든요, 이번에.
네. 아, 무슨, 어떤
네.
상 받는 용도로의.
상받는 용도로.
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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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아니, 저 이렇게 해야 돼요? 아니, 어,
찍어줘?
계속
아, 어, 너, 어.
엉덩이, 엉덩이요?
어, 오, 드디어 나왔다. 오, 야.
빨리 써야죠.
몇인가요, 엉덩이?
몇인가요? 몇인가요?
알려드려요?
아, 당연하죠.
아, 예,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진짜 괜찮아요.
사십일 인치니까 엉덩이
이야, 야, 예나가 참 좋아하겠다.
다리 어깨 넓이요. 벌려보세요.